예. 정리하고 바로 나가겠습니다.
그럼 밑에서 기다리겠습니다. 주다희 씨의 의붓아버지 맞습니까?
네.
박 형사님,
응.
피해자 아들 되시는 분입니다.
다혜야.
오빠.
그럼 그쪽은 친아들 되시고 이쪽은 의붓딸 맞습니까?
예, 맞습니다. 다혜야, 어떻게 이런 데서 보냐?
어.
저 두 분 사무실로 가시죠. 주영태 씨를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쯤이었습니까?
다혜야, 네 엄마 돌아가시고 바로 그때지.
어, 그런 것 같아.
내가 출소하고 다혜 엄마 돌아가셨을 때니까 지금부터 7년 전입니다. 대체 우리 아버지 어디에 묻혀 있었던 겁니까? 어떤 놈이 우리 아버지 죽였냐고요?
유해가 발견된 지점은 비월산 산속입니다.
비월산이요?
예.
비월산. 혹시 그 근처에 승마장 있습니까?
예. 비월 승마장 인근입니다.
그래봐야 내 꼴 나는 거야. 그냥 마주치지 마. 아무 일 없게.
진짜야. 정말 죽이고 싶어.
유해와 함께 주영태 씨 핸드폰이 발견됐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핸드폰이 유해와 함께 발견됐습니다.
핸드폰이 두 개라고요?
이 핸드폰 명의자가요. 혹시 두 분 하류라고 아십니까?
그럼 홍완심 여사한테 전화해서 맛있는 것 좀 챙겨오라고 해야겠다.
그러니까 다니기는.
아빠 말 좀 들어봐. 아니, 아빠 말 좀 들어봐.
여보세요? 무슨 일이세요? 여보세요?
왜 그래, 다혜야?
괜찮으세요? 예, 물 좀 드세요.
아니요. 괜찮습니다.
하류 씨, 아는 사람이에요?
너 쉬엄쉬엄 해. 저기 리사한테 각별히 신경 써. 아주 특별한 말이니까.
예. 이놈 벌써 저하고 많이 친해졌어요.
수고해.
예.